단상에 시민들이 올라와 있고 김홍장 당진시장이 한 명 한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상을 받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긴장감도 있지만 얼핏 책임감의 무게를 느끼는 듯 보입니다. 당진시가 어버이날을 맞아 경로 효친 사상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시민 14명과 장한 어버이 1명을 선정해 표창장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표창패 정미면 이성훈 내용은 같습니다.
지역사회 곳곳에서 효를 실천하는 사람들을 선별했기 때문에 성별도 다르고 사는 지역도 다르지만 효를 실천했다는 점에서는 모두 같았습니다.
표창패 순상면 신광란 내용은 같습니다. 임혜숙 내용은 같습니다.
이번 수상자 중 베트남 국적의 누엔티환 씨는 5년 전 한국인 남편과 결혼해 가정을 이뤘고 현재는 암 투병 중인 시어머니를 정성스럽게 모시고 있었습니다.
표창패 당진이동 임혜숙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패 신평면 유철규 귀하께서는 가족사랑을 몸소 실천함으로써 밝고 건강한 우리 사회의 뿌듯한 귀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장한 어버이 수상자로 선정된 유철규 씨는 슬하에 이남 3녀의 자녀를 훌륭히 키워낸 것은 물론 신평면 노인회장으로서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고 있었습니다.
2012년 5월 3일 당진시장 김홍장.
개인주의가 팽배하고 가족 간의 애정과 효가 없어지고 있는 현 시대에 수상자들의 사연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귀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JIB 뉴스 임유진입니다.